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개념원리 중학교 1학년 1학기 문제입니다. 자, 교재 페이지로는 148페이지고요. 자, 중단원 마무리하기 문제 같이 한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다음 중 문장을 등식으로 나타낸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돼 있죠. 자, 어떤 수의 3배, 어떤 수 x에 3을 곱해준 것에서 마이너스 2를 빼면 이렇게 돼 있죠. 마이너스 2를 빼면 x의 5배, x의 5를 곱한 것과 같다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3x 플러스 2는 5x 이렇게 되겠네요. 첫 번째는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시속 xkm로 4시간 동안 달린 거리는 10km다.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달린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죠. 4 곱하기 x는 10km다. 자, 두 번째도 맞는 얘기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두 개의 x1인 지우개 3개를 사고, 자, 두 개의 x1이니까 한 개는 2분의 1 x1이 되겠죠. 한 개는 이거를 3개 샀습니다. 그리고 1,000원을 냈더니 거스름돈이 100원이었다. 1,000원에서 지우개 3개의 가격 2분의 3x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랬더니만 100원이 됐다. 세 번째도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길이가 20cm인 막대를 xcm씩 4번 잘라내면 3cm가 남는다. 자, 그럼 잘라낸 막대를 합치면 4xcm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3cm를 더해주면은 20cm가 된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4, x 더하기 4가 아니라 4x죠. 자, 여기 틀렸네요. 4x. 20에서 4x 빼면은 3이 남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4번 틀렸습니다. 자, 다섯 번째, 20% 설탕물 xg에 녹아있는 설탕의 양. 설탕의 양은 설탕물 곱하기 100분의 농도 이렇게 됐죠. 자, 여기 이제 35다. 그래서 0.2x는 35다. 다섯 번째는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1번이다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우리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문제입니다. 다음 방정식 중 해가 마이너스 3인 것은, 자, 마이너스 3을 대입해서 같아지는 거 찾으라 이거죠. 자, 마이너스 3 대입해주면은 2 곱하기 3 빼기 마이너스 3이니까 6이 되겠죠. 마이너스 3 대입해주면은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9 더하기 4. 그러면 12. 12는 13이다. 자, 요거는 틀린 얘기입니다. 그죠? 해가 될 수가 없고요. 두 번째 마이너스 3을 대입해주면은 마이너스 3 더하기 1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마이너스 3 대입해주면은 11 더하기 9가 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틀린 얘기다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해주면은 0.1 빼기 플러스 0.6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0.3 더하기 1. 그럼 0.7, 0.7 같아지네요. 같아지니까 참이 됩니다. 3번은 해가 되겠고요. 자, 마이너스 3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3분의 1은 1이 되지 않죠? 자, 4번 틀렸고요. 자, 마이너스 3 대입해주면 약분해서 마이너스 2 빼기 6분의 7이. 자, 마이너스 3 대입해주면은 마이너스 4분의 15 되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 뭐 12를 곱해줘 볼까요? 통분을 해주겠습니다. 6분의 마이너스 19가 마이너스 4분의 15랑 같다. 이거 잘못된 얘기죠. 자, 그래서 해가 되는 것은 3번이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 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보기 중 항등식인 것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항등식은 항상 참이죠. 항상 참이기 때문에 좌변 우변이 같은 식이다. 자, 기역에서 괄호를 풀어주니까 3x 플러스 3이 되죠. 그럼 3 똑같이 있고 3x도 똑같이 있고 좌변과 우변이 똑같은 모습이죠. 그래서 항등식입니다. 그 다음에 니은을 보니까 좌변에는 x가 있는데 우변에는 x가 없죠. 항등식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기역은 x에다 뭘 넣으면은 좌변은 0이 되는데 우변은 7이죠. 같을 수가 없습니다. x는 아무것도 될 수가 없네요. 디귿은 항등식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리을. 자, 여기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자, 5x 빼기 x는 4x고요. 빼기 1은 똑같이 있죠. 항등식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음. 여기는 마이너스 6x인데 오른쪽에는 6x 되어 있죠. 자, 항등식이 아닙니다. 자, 따라서 항등식인 것의 개수는 2개가 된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올라가서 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입니다. 등식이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X에 대한 항등식이다. 항등식이다. 이렇게 되겠죠. X의 값에 관계없이기 때문에 x만 문자로 취급을 하는 겁니다. A하고 B는 숫자입니다. 자, 그러면은 좌변과 우변이 똑같은 식이다 라는 얘기니까 ax-10은 5x 플러스 5b가 돼서 같은 식이 되려면 x 앞에 있는 숫자 같아야겠죠. A는 5가 되겠고요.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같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10은 5b가 됩니다. 그래서 b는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a 더하기 b의 값은 3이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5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등식의 성질 A랑 B랑 같으면 양변에 똑같은 숫자를 더해도 같다를 이용한 것이죠.
이용한 것이 아닌 것은 1번은 3분의 1을 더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요 부분이 없어지고 x는 더해서 1 나온다. 요거는 사용한 게 맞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6이 없어졌죠. 그래서 양변에 똑같이 6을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3x는 9. 이것도 맞는 얘기죠. 자, 세 번째는 x만 있으니까 마이너스 5를 없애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양변에 5를 더해주면 없어지고 x는 마이너스 3. 맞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은 여기 오른쪽에 마이너스 2x가 없어졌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x 없애주려면 양변에 2x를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 없어지고 7x는 14 이렇게 나오겠네요. 맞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4분의 3x가 3x가 됐어요. 그럼 요거 4를 곱해줘야 되는 거죠. 양변에 똑같이 4를 곱해준다. 그러니까 다섯 번째는 a랑 b랑 같으면 a 곱하기 c와 b 곱하기 c가 같다. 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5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밑에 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입니다. 다음은 방정식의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푸는 과정이다. 가에서 마에 알맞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우선 여기서 이 넘어가는 거 보면은 마이너스 2x가 2x가 됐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요 마이너스 4x가 없어졌다라는 것을 기준 삼아서 똑같이 4x를 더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4x 빼기 2x에서 2x, 그 다음에 1 그대로 있고요. 마이너스 4x 더하기 4x 없어지고 요 마이너스 5가 그대로 내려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1을 없애준 거죠. 2x 더하기 1이 2x가 된 겁니다. 그래서 1을 빼줍니다. 양변에 똑같이 1을 빼주면은 1 빼기 1은 없어지고 2x 마이너스 5 빼기 1이니까 마이너스 6 되겠죠. 자, 그 다음에 x 앞에 있는 2로 나눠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6에다가 2를 나눠주게 되면은 2는 약분돼서 x가 되겠고요. 약분돼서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까지 나오겠죠. 가에는 4x입니다. 그 다음에 나는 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다는 마이너스 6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라는 플러스 2가 되는 거고 마는 마이너스 3. 옳은 것은 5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149쪽 넘어가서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149쪽 7번입니다. 다음 중 이항한 결과가 옳지 않은 것은? 자, 여기서 보니까 6x 플러스 2에서 6x만 남았죠? 플러스 2가 이항 됐네요. 그러면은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여기 있는 마이너스 4x가 이항에 오는 거 플러스 4x 되는 거 맞고요. 플러스 3은 반대로 이항했죠. 그래서 마이너스 3이 된다. 2번은 옳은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여기 있는 6x 이항에서 마이너스 6x 됐고요. 마이너스 7이 이항돼서 플러스 7이 되는 거 맞고요. 네 번째, 마이너스 3x 이항하니까 플러스 3x, 플러스 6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6 맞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5x 이항하면 마이너스 5x, 9가 이항하면은 이건 마이너스 9가 되겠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1번, 5번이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정리되셨으면 자, 밑에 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입니다. 다음 보기 중 방정식의 풀이 과정에서 이항에 이용되는 등식의 성질을 모두 고른 것은, 자, 이항에 이용되는 것은 요거죠. 플러스 양변에 똑같은 숫자를 더한다. 예를 들어서 3x 플러스 1은 4 이러한 식이 있다면은 양변에 똑같이 빼주는 요게 이젠 이항한 거잖아요. 플러스 1을 이항한 거. 요게 이젠 양변에 똑같은 숫자를 빼준 니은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3x 마이너스 1은 4라는 게 있다면요. 3x는 4에다가 요 마이너스 1이 이제 이항되면 플러스 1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요것이 양변에 똑같은 숫자를 더해줬다랑 같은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기역, 양변의 숫자를 똑같이 더하거나 똑같이 빼도 등식은 성립한다. 요거 이용한 거죠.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기역하고 니은이 이항을 이용하는 성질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자, 다음 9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문제입니다. 다음 1차 방정식 중 해가 가장 큰 것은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첫 번째부터 풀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5x 이항합니다. 그러면 플러스 5x가 되고요. 그 다음에 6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6이 되겠죠. 계산합니다. 4x는 20, x 앞에 있는 4로 나눠주면은 x는 5가 나오겠네요. 자, 두 번째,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있으니까 100을 곱해주겠습니다. 30x 더하기 5는 65 되죠. 자, 플러스 5가 이항되니까 마이너스 5가 돼서 65 마이너스 5가 되고 30x는 60 되네요. 30으로 나눠주니까 x는 2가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거는 18을 곱해주면 되겠죠. 18 곱하고 18 곱하고 18을 곱해주면 약분돼서 3x, 그 다음에 약분돼서 6, 약분돼서 2, 4, 8, x 약분돼서 여기는 26 플러스 26 되겠네요. 자, 8x 이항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8x 6 이항해서 마이너스 6. 그래서 마이너스 5x는 20이 되고요. 따라서 x는 마이너스 4 여기까지 나오겠네요. 자, 네 번째 보겠습니다. 네 번째는 소수 둘째 자리까지 있으니까 100을 곱해주면 20x 더하기 40은 마이너스 17x 마이너스 34 되네요. 자, 이항합니다. 20x 더하기 17x는 마이너스 34, 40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40, 37x는 마이너스 74 여기까지 되네요. 그래서 x는 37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2 여기까지 되겠죠. 자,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괄호 풀어주면은 자, 분배 법칙해서 6x 마이너스 8은 분배 법칙해서 3x 플러스 15 더하기 4니까 19 여기까지 되겠죠. 자, 3x 이항 해주고요. 19에서 마이너스 8 이항 해주고요. 그러면은 3x는 27, x는 9가 나왔네요. 그래서 해가 가장 큰 것은 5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위에 올라가서 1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문제입니다. 다음 비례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자, 비례식입니다. 안쪽에 곱한 것과 바깥쪽에 곱한 게 같습니다. 그래서 6 곱하기 2분의 3x 플러스 5는 4 곱하기 3x 플러스 2와 같다는 얘기고요. 자, 약분해주고 분배해주니까 9x 플러스 15는 자, 괄호 풀어주니까 12x 플러스 8 되네요. 이항하겠습니다. 9x 마이너스 12x는 8 마이너스 15 그러면 동류항 계산 마이너스 7 이렇게 되네요. 자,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니까 x는 3분의 7 여기까지 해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자, 정리되셨으면 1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입니다. x에 대한 1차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돼 있네요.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라는 거죠. 마이너스 1 여기다가 마이너스 1. 자, 대입해주면은 3분의 자, 계산해서 1이 되죠. 1a 마이너스 4분의 2 플러스 a가 되겠네요. 여기에 6분의 1이다. 자, 여기다가 이제 12, 12, 12를 곱해주면 자, 약분해서 4a 약분하면 3이고 괄호 써줘야 되는 거죠. 여기서는 둘 다 곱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약분해주면 2가 되겠고요. 4a 자, 분배해주니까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a는 2가 되겠습니다.
자, 4a 빼기 3a는 a고요. 마이너스 6은 이항을 해주니까 플러스 6 여기까지 되겠죠. 따라서 a는 8이다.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정리되셨으면 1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번입니다. 다음 x에 대한 두 1차 방정식의 해가 같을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자, 우선 괄호부터 풀겠습니다. 2분의 x 더하기 3은 자, 괄호 푸니까 2x 마이너스 2가 돼서 마이너스 1과 계산돼서 마이너스 3 되겠죠. 자, 2를 또 곱해주니까 x 더하기 3은 4x 빼기 6이 되겠고요. 자, 이항합니다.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이항해서 마이너스 3. 그럼 마이너스 3x는 마이너스 9가 되니까 따라서 x는 3이다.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런데 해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요 방정식의 x값 또 3이 된다는 얘기고 3을 대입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3a 더하기 6은 3 더하기 4a가 될 것이고요. 자, 이항해주니까 3a 마이너스 4a는 3 마이너스 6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3이니까 따라서 a의 값은 3이다. 자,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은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자, 우리 150쪽 넘어가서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3번 문제입니다. 다음 문장을 등식으로 나타내시오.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채아가 가진 돈으로 900원짜리 빵 x 더하기 6개를 사면은 300원이 남습니다. 그러면 채아가 가진 돈은 빵 가격 900 곱하기 x 플러스 6에다가 300원이 남은 거죠. 300원이 더 있어야 됩니다. 요게 이제 채아가 가진 돈이죠. 그리고 1,500원짜리 빵 x 마이너스 1개를 삽니다. 그럼 빵 가격이고요. 600원이 부족하니까 여기서 600원을 빼야지 채아가 가진 돈이고 채아가 가진 돈은 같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등식으로 나타내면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14번 문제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14번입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A랑 B랑 같으면, 자, 우선 A 앞에 마이너스 3이 곱해져 있죠. 양변에 똑같이 마이너스 3으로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3a랑 마이너스 3b랑 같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2를 더해준 거죠. 2를 똑같이 양변에 더해주면은 계속 같다. 등식의 성질. 그래서 옳은 것이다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2번은 AC는 BC이면은 A랑 B랑 같다. 양변을 C로 나누면 된다 이거잖아요. 그런데 2번은 틀렸습니다. 자, 이 조건이 없습니다. C가 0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없어요. 그러니까 C로 나누려면 C가 0이 아니어야 되는데 이 0이 아니다라는 얘기가 없기 때문에 함부로 나눌 수가 없다는 얘기죠. 2번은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3a가 2분의 a가 됐으니까 이건 6으로 나누면 되는 거죠. 6으로 나눠주면 2분의 a는 약분해서 3분의 b 맞죠? 똑같은 6으로 나눠주면 같아진다. 자, 그 다음에 4번을 보니까요. A 플러스 3이 a 플러스 6이 됐잖아요. 그럼 양변에 똑같이 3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a 플러스 6은 b 플러스 8과 같다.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양변을 똑같이 2로 나눠주면은 a 빼기 c는 b 빼기 c랑 같아지는 거고요. 양변에 똑같이 c를 더해주니까 a랑 b랑 같아지는 게 되겠죠? 그래서 5번도 맞는 얘기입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2번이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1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5번입니다. 등식의 x에 대한 1차 방정식이 되도록. 자, 우선 1차 방정식이 돼야 되니까 이항해야겠죠. 자, 이항해주면은 ax제곱 더하기 x 빼기 3 플러스 2x제곱 더하기 3bx 마이너스 2는 0 됩니다. 자, x에 대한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x에 대해서 정리해야 돼요. x제곱은 x제곱끼리 계산을 합니다. 앞에 있는 계수로 계산해주면 되겠죠. x는 x끼리 계산해줍니다. 1 더하기 3b의 x 이렇게 되겠죠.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계산해주면은 자, 요 식이 1차 방정식이 돼야 된다. 1차 방정식. 그러니까 요거 2차는 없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a 더하기 2가 0이 되면은 2차가 없어집니다. 그런데 이젠 1차는 살아 있어야 됩니다. 1차 방정식이니까. 그래서 1 플러스 3b는 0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죠. 자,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가 되고요. 3b는 마이너스 1이 아니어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3분의 1이 아니다. 여기까지 나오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 b는 마이너스 3분의 1이 아니다. 정답은 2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자, 위에 16번 문제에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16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에서 네모 안의 식은 바로 윗줄에 양옆에 네모 안의 식의 합이다. 자, 요렇게 요렇게 더해서 밑에 나온 거죠. 그러면은 더해주면은 3x 더하기 x니까 4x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요렇게 더했으니까 더해주면 6x 마이너스 6이죠. 자, 더해주면 28이래요. 더해주면 10x 마이너스 10, 10x 마이너스 12가 되는데, 자, 요 값이 이제 28이 됐다는 얘기죠. 자, 이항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28 플러스 12가 돼서 10x는 40이 되고요. 10으로 나눠주니까 따라서 x는 4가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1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번입니다. 비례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이, 이 x의 값도 먼저 구해볼게요. 비례식이니까 안쪽에 곱한 거 바로 곱해줄게요. 12-4x 바깥쪽에 곱한 거 6x-8이 같다라는 거죠. 자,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8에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0x는 마이너스 20이니까 x는 2가 되죠. 요 만족시키는 x의 값은 2입니다. 2. 이 x에 대한 방정식이 여기에 해일 때, 해라는 얘기니까 여기다 대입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자, 대입해주면 3분의 10 빼기 1은 6-a가 되는 거고요. 3분의 9니까 약분해서 3은 6-a, 이항해주니까 a는 6-3, 따라서 a는 3이 되겠죠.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4a는 a제곱은 3을 두 번 곱한 거죠. 9가 되겠고요. 빼기 4, 3, 12. 그래서 마이너스 3이다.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18번 문제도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자, 18번입니다. 1차 방정식의 해가 x에 대한 1차 방정식의 해의 2배가 된답니다. 자, 그럼 요거의 해부터 찾을게요. 자, 여기다가 6을 양변에 곱해주면은, 자, 약분해서 2의 x-4, 약분해서 3의 x-1은 약분해서 마이너스 3 여기까지 되죠. 괄호 풀어주면은 2x-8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은 마이너스 3이 되겠고요. 자, 동류항 계산해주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x는 이항에서 플러스 5가 되니 마이너스 x는 2가 되겠죠. 자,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이 해가 요 해의 2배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해 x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래서 2로 나누면 되겠죠. 요거의 2배가 요 해다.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2니까요. 그럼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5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 넣어주니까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7 되겠네요. 자, 분배해줍니다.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a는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7이고요. 자, 이항해주니까 마이너스 5a 플러스 4a는 마이너스 7에 플러스 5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 따라서 a의 값은 2가 된다 나오겠죠. 정답은 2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50쪽까지 같이 풀었고요. 자, 다음 영상은 151쪽, 152, 153쪽 이렇게 마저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